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인수에 관해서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인수, 정인이라는 말로 불리는 거예요. 그, 그래서 이 인수가 도장인에다가 얘가 끈, 끈수였나? 무슨 실타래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고, 그래서 도장 이미지를 가져와 봤고요. 뭔가 반듯하고 그런 이미지의 느낌이다. 그러니까 정편의 글자 중에서 정이 들어간 글자는 뭔가 정형화돼 있고 그것 때문에 이제 계획적이고 뭐 이런 느낌, 딱딱, 그러니까 바른 생활 이런 느낌으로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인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인수라고 하는 거는 쉽게 얘기하면 정인이에요. 정인. 그동안 이제 정인이라고 공부를 했었는데 인수라는 말이 사주에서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인수가 뭐야 도대체 이랬었는데, 정인을 인수라고 부르고 편인을 뭐 효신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말들, 그러니까 기존에 몰랐었던 말들이고, 어떻게 따지느냐 하는 거는 그 나를 생해주는 일, 그러니까 일간을 생해주는 오행이 있죠. 그 중에서도 음양이 다른 경우, 예를 들면 갑목 같은 경우는 양목이니까 플러스 목이란 얘기예요. 그 수생목이니까 나를 생, 그러니까 목을 생해주는 게 수니까 수 중에서도 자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거, 음목에 해당하는 게 정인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따지는 거는 이전에 독학 시리즈에 있는 영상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갑목의 경우에는 음목에 해당하는 계수랑, 아니다, 아유 뭔 소리야. 갑목의 경우에는 음수에 해당하는 계수랑, 그 다음에 지지에서는 음수가 자수가 되겠죠. 뭐 체와 용 뭐 다르니 어쩌니 저쩌니 뭐 그런 거는 저 아직까지는 잘 모른다라고 얘기 드리겠고요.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순서대로 제가 외웠던 방식대로 영상 찾아서 보시면 그것에 대한 그 따, 따지는 거, 구분하는 거는 이해하시기가 편할 거예요. 뭐 이제 음이 가득 차 있다가 양이 하나 늘어나면서 계속 양이 많아지는 어쩌고저쩌고 막 그, 그 이름 시생이니 일량 시생이니 그런 말들로 그 좀 머리 복잡하게 하기 싫고요. 아무튼간 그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자고요. 그런 식으로 따져보면 돼요. 그러니까 뭐 경금에 정인을 찾아라라고 한다면 금을 생해주는 게 토생금이죠. 경금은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토를 찾는 거예요. 음토를 찾는 거기 때문에 천간에서는 기토에 해당하게 됐고, 지지에서는 축토랑 미토가 경금의 정인에 해당하게 됐죠. 즉 인수라는 거예요. 인수는 도장인이며 그 다음에 끈, 인끈수, 그러니까 인끈은 실을 따은 끈이다라고 이렇게 지식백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수는 정편을 구분하는 표현으로만 나타내면은 정인에 해당한다. 마음이 이제 정직하고 어지러요. 그러니까 정인을 친엄마, 편인을 새엄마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이 도장인이 들어간 거에서 우리가 옛날에 그 뭐지? 그 인성, 인성 공부할 때 뭐 재능이며 문서며 문서에다 도장을 찍는 거니까 그래서 뭐, 뭐 공부, 학업은 그런 쪽으로 연결을 짓는 게 저 도장인 때문에 그렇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이 정인을 가진 사람들, 인수를 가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주변이 이렇게 어지럽혀지는 걸 못 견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친엄마가 있어서 막 치워주나 봐요. 그런 것 때문에. 그렇고 뭐 올바른 방향으로 가려고 그, 그렇게 돼야, 돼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있는 건지 너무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부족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위에 거가 장점이죠. 장점인데 이런 것들이 좀 너무 강하게 드-, 나타나면 고지식한 형태로 나타나고 융통성이 부족한 형태로 나타난다. 그리고 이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부족한 형태가 깨끗하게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뭐라 그럴까, 자존심이 강하거나 그다음에 자존심이 이게 강, 강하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재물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명예를 추구하는, 나는 올바르게 살아가야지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또 이런 것도 있다라고 합니다. 봉사 정신이랑 이해타산이 같이 공존을 하는 캐릭터라고 해요. 그러니까 남을 뭔가 도와줄 때는 본능적으로 뭔가 내가 도와줬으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계산을 하는 그런 성향을 지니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글을 가까이 하는 성분. 그러니까 정인하고 편인이 있다라고 하면 편인은 편중되게 공부를 해요. 한쪽에 치우쳐져서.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고 싶은 것만 하는 건데, 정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글 공부나 뭐 이런 것 쪽에 좀 그 특성을 보이기에 조, 좋은 그런 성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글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 작가나 교육자 뭐 이런 쪽으로 어울린다라고 얘기했고요. 학생인 경우에는 스스로 공부하려는 마음이 강해서 성적이 뛰어난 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친엄마가 옆에서 어 그래 너는 올바르게 돼야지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 얘기해 주는 것처럼 그런 글자의 성분을 지니지 않나, 그런 캐릭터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인수는 정인이라 그랬죠. 정인하고 정관이 같이 있으면 청렴한 고위공직자로서 출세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성은 그 관청, 벼슬 뭐 이런 거, 직장 이런 걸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바른 관청, 그러니까 고위공직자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존심이 강해서 명예 추구한다. 그러니까 올바르게 나는 성장을 해야지, 올바르게 뭔가 이렇게 해야지 이런 성향이랑 공부하는 성향이랑, 그러니까 꾸준히 공부를 해서 그 관리로서 출세를 하면 고위공직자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다. 그리고 인수도 정인도 너무 많으면 편인 성향을 보인다. 그러니까 이거 무슨 태과라고 했나? 무슨 아무튼 무슨 뭐의 태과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비겁이 너무 많으면 그 비견이 너무 많으면 그것도 겁재로 보이는 거고, 정재도 너무 많으면 편재처럼 보이고, 그러니까 정관이 너무 많으면 다 편관의 성향을 띠고, 이런 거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만들었던 인수 정인의 영상이 뭐 글자를 어떻게 따지고 어떤 특성을 지니고 문서를 나타내고 공부고 뭐 이런 것들에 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다른 방향으로, 그러니까 과거에 했던 공부에다가 첨삭, 추가 뭐 일어나는 방향으로 공부를 해봤고요. 인수 또 이제 백과에가 나온 내용들을 살펴보니까 뭐 일간을 비롯해서 비견어 겁재를 생하게 해서 일간을 더 강하게 해주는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신강하고 신약을 나눌 때에 신강, 그러니까 비견, 비견 겁재, 내 성분이 많거나 아니면 나를 생하게 해주는 인성의 성분이 많거나 이러면 신강 쪽으로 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인성이 식상을 극하죠. 극하는 관계인데 정인이니까 반대편에 있는, 그러니까 흉신이라 불리는 상관을 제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뭐 식신도 유정의 극이나 그걸 하게 된다라고 나왔어요. 근데 뭔 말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식신한테도 그걸 대충 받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아니, 그걸 받는 게 아니라 식신을 그걸 하겠죠. 그러니까 주로 극하는 게 상관을 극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제한다라는 말이 그런 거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정재로부터 칠살 무정의 극을 받아 파극이 되고 편재로부터도 <laughs> 극을 받는다. 뭔가 말이 어렵잖아요. 근데 재극인이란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재성으로부터 극을 당하는 게 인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식재관인을 외우고 두 글자마다 이렇게 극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된다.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살에서 생을 받아서 세를 증가하고 완성하게 된다. 이 부분은 그 인성의 입장에서 봤을 때 관성이 그 엄마의 역할을 하죠. 관성이 인성을 생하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 뭐 이런 식, 요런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로 얘기 드렸던 내용은 인수, 즉 정인에 관한 내용들, 이런, 이런 성향들에 관한 얘기들을 많이 드려봤다라고 하는 거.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 가벼운 마음으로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료를 여러분들 찾아보기 힘드니까 제가 그거를 좀 요약하는 형태, 좀 빨리 찾아, 그러니까 여러 개 찾아봐서 이렇게 이렇게 아, 이런 내용들, 새로운 내용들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찾아보기 읽기 불편하니까 그냥 제가 대신 찾아보고 읽어드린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